물론 치료도 해야 되고 교육도 해야겠지만 부모님들이 아셔야 될 게 치료와 교육은 다른 겁니다. 안녕하세요. 터치아이 대표 김승원입니다. 우리 아이가 지금 치료를 해서 건강해져서 8살 되면 일반 학교에 가는 거, 이거를 목표로 또는 간절한 소망으로 갖고 계신 분들 많아요. 자, 아이들이 8살에 학교를 갑니다. 왜 8살에 학교를 가는지 아시나요? 학교는 뭐 하는 곳이죠? 네, 공부하는 곳이고요. 교육하는 곳이에요. 이 뇌 발달이 교육에 적절한 시기가 바로 8세이기 때문에 8세에 학교를 가는 거예요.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요. 우리 아이가 지금 발달이 늦고 자폐 성향이 있는 거를 위해서 어떻게 치료해야 될까, 어떻게 이 아이가 좋아질까라는 고민을 늘 하실 텐데, 부모님들이 아셔야 될 게 치료와 교육은 다른 겁니다. 물론 치료도 해야 되고 교육도 해야겠지만 아이가 지금 8세 이전이라면 집중해야 될 부분들은 교육이 아니에요. 바로 치료입니다. 치료와 교육이 뭐가 다른지 설명을 드리고, 치료와 교육은 분명 방향성과 그 방법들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많은 곳에서, 많은 치료실에서 또는 많은 부모님들이 하고 있는 게 뭐냐? 교육을 하세요. 자꾸 가르치고 반복해서 훈련을 합니다. 이거는 교육이에요. 치료가 아니에요. 자, 뭐 낱말카드나 상황카드 보면서 이거 뭐야? 말하게 하고 글자를 가르치거나 도형을 가르칩니다. 이건 뭐예요? 교육이에요. 또 보상물을 계속 주면서 앉아, 일어나, 이것 줘봐, 또 보상물을 주고 자꾸 어른과 아이를 이렇게 수직적인 관계에서 지시하고 아이가 수행하도록 그렇게 훈련시킵니다. 이것은 교육이에요. 제가 그동안 우리 아이들한테 유행하고 없어지고 또 지금 얘기되어지는 여러 가지 치료법에 대해서 할 얘기들이 진짜 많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어떤 치료들이 유행했다가 없어지고 어떤 치료가 또 생겨나서 문제돼서 이러한 변화들을 너무너무나 많이 지켜봤어요. 그리고 부모님들은 뭔가 어떤 뭐 기계에 의한 거, 그게 뭔가 과학적인 것 같고 그게 아이한테 맞다고 하지만 어떤 기계나 어떤 첨단 기술도 이 사람보다 우월할 수 없고 이 사람의 발달을 좌지우지할 수 없기 때문에 사람은 굉장히 귀중하고 유일하고 탁월한 존재인 거예요. 아이가 발달이 느리기 때문에 부모님들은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기 때문에 여러 가지 아이에게 맞는 올바른 치료에 대해서 잘 판단하시기 위해서는 이 사람이란 뭔가, 이 사람의 존엄성과 가치와 유일한 존재라는 거를 직시를 하셔야 되시고, 사람이 태어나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어떤 과정이 중요한가를 아셔야 돼요. 그래서 뭔가 기계로 뭔가를 한다던가, 뭐 뇌파자극을 어떻게 준다던가, 어떤 약물 뭐 이런 것들은 저는 반대합니다. 실제로 그런 경우로 좋아진 케이스는 별로 보지 못했고, 그래서 부모님들이 잘 판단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저희는 치료의 핵심에서는 어떻냐면 사람과 자연, 활용하고 특히 사람을 활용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선생님들이 다 몸으로 아이들과 같이 하고, 또 아이들이 친구들과 서로 몸을 부대끼며 같이 하고, 또 아이가 스스로 자기 몸을 많이 움직일 수 있는, 그래서 이 몸이 치료의 핵심이고 이 몸에 대한 것들을 잘 이해하실 때, 이 몸이 어떻게 발달하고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잘 아실 때 우리 아이한테 훨씬 더 건강하고 효과적인 치료의 기회를 줄 수 있는 거예요. 결정적인 이 시기들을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에게 정말 맞는 답이 무엇일까 고민하실 텐데, 우리 사람 모두는 태어날 때 뭐 갖고 태어났어요? 이 몸 하나밖에 안 갖고 태어났고, 굳이 따지면 내 몸을 낳아주신 부모님, 그 다음에 가족들, 주변의 사람들, 이것 갖고 딱 태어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의 발달을 좌우하는 거, 우리 아이의 지금 치료를 결정하는 거는 아이 몸, 내 몸, 우리의 몸들. 이거를 잊지 마셔야 돼요. 그래야 아이를 치료를 돕는다고 불필요한 데다가 돈을 더 쓰고 의미 없는 데 시간을 허송세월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꼭 주의하시고요. 제가 치료와 교육은 다르다고 얘기를 했어요. 어떻게 다르냐면, 교육은 우리 아이가 현재 발달이 느리잖아요. 그러면 이 느린 것들이 그만큼 아이가 어떤 재료나 도구가 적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재료가 적은 걸로 만약에 컵을 만든다 그러면 재료가 적기 때문에 이 그릇이 작거나 단순하게밖에 못 만들겠죠. 교육은 이런 거예요. 이 현재 시점에서 갖고 있는 것들을 뭔가 이거를 가지고 이렇게 만들고 결과를 이끄는 거지만, 치료는 뭐냐면, 치료는 아이의 그릇을 더 다양한 재료로 더 다양한 방법과 도구로 더 크게 만드는 거예요. 네. 아이의 발달이 촉진이 되고 아이가 지금 갖고 있는 문제들이 해결이 되려면 이 그릇을 키워야 됩니다. 그래야 생각이 커지고 감각으로 받아들이는 게 확장이 되고 말로 하는 것들이 다양해지고 사람들의 행동을 보고 듣고 탐색하고 반응하는 것들이 굉장히 다양해지고 많아지고 폭발적으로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지금 아직 학교를 안 들어갔다 하면 뭐 해야 돼요? 교육이 아니라 치료를 해야 돼요. 아이의 그릇을 더 키워주는, 아이의 역량이나 잠재력을 더 커지게 하는 치료를 하셔야 돼요. 우리 아이들이 많은 곳에서 사실 치료라는 명목으로 하는 것들이 다 교육의 방식으로 이루어져서 사실 저는 굉장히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네모난 책상 앞에 딱딱한 의자 앞에 서로 거리 있게 앉아서 이건 뭐야, 이거 해봐, 수직적 관계에서 지시하고 교육하고 훈련하는 거, 그것은 교육이고 우리 아이한테 지금 적절한 치료 방법이 아닙니다. 네. 물론 저희도 아이들이랑 수업하다 보면 앉아서 하는 것들이 있어요. 하지만 그게 가르치고 지시하고 훈련하는 게 아니라 같이 경험하는 거예요. 같이 소통하면서 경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도 뭐 저희 아이들 막 전분가루, 막 커피도 섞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선생님들하고 같이 얘들아 이거 봐봐, 막 흘러내려. 막 미끈미끈하네. 이렇게 하니까 막 끈적끈적하네 하면서 이런 경험들을 했어요. 이거는 일방적으로 가르치는 게 아니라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서로 소통하는 거고, 서로 같이 느끼는 거고, 서로 같이 느낀 것들을 활발하게 공감하는 거예요. 이게 치료입니다. 우리 아이들한테 너무 중요한 이 치료의 시기를 우리 아이가 자폐 성향이 있다고 장애로 결정짓고 계속 훈련만 하는 거, 우리가 어른으로서 아이한테 실수하는 겁니다. 이거는 미안해 해야 돼요. 우리 아이의 가능성과 잠재력은 지금 매일매일매일 커져가고 있는데 이 커져가는 잠재력을 더 키워줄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 더 올바른 방법으로 해 나가셔야 됩니다. 건강한 치료를 이끌어 줄 수 있고 더 좋은 성장의 발판을 마련해 줄 수 있는 방법 아낌없이 말씀드릴 거고요. 자꾸 뭔가 아이한테 가르치고 싶고 계속 반복 훈련하고 싶고 하는 마음들은 좀 접어둬 주시고요. 한 5, 6년 전에 1대1 수업을 그때 그게 좀 많이 유행을 탔어서 그거를 하겠다고 가셨던 분들이 많았고, 그 시점에는 그런 1대1 수업을 많이 하다가 온 친구들을 좀 많이 만났는데, 제가 그 아이들을 만나면서 사실 가슴을 치면서 속상해했어요. 왜 그러냐면 이 아이들은 너무 수직적으로 지시받고 이거 하자 저거 해봐 이거 뭐야 이렇게 하다 보니까 굉장히 자아가 작아지고 수동적으로 바뀝니다. 시키는 거는 해요. 근데 자발적으로는 안 해요. 교실에 들어왔어요. 선생님이 아무 말 안 하면 또는 앉아라고 말할 때까지 계속 그 자리에서 서 있기만 합니다. 제가 그런 친구들 보면서 너무너무나 사실 속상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 시기에 자기의 능력을 알아가고 자기가 주도적으로 자발적으로 자기의 생각과 감정들을 표현할 기회들을 더 많이 줘야 되는 건데, 그게 아니라 어른에 의해서 성과를 만들기 위해, 어른에 의해서 눈에 보이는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가르치고 반복하고 지시하는 상황에 있다 보니까 아이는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뭐고 하고 싶은 게 뭔지 의욕이 없고 표정도 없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참 속상했어요. 그래서 적어도 제가 만나는 아이들은 절대 그런 환경을 제공하지 않을 거예요. 우리 아이가 건강하게 자기 자신을 건강한 자아로 성장을 해야 그 자아의 크기만큼 우리랑 더 적극적으로 힘있고 다양하게 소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점 꼭 기억하시고 저희 터치아이TV가 그 방법들 아낌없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의 그릇이 매일매일 더 웅장하고 광대하게 커질 수 있게 터치아이가 계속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저희 터치아이TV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